Dia de nuvens no céu, trânsito atolando o chão, preso numa água cheia, uma concha fugindo do som, já beira de sumir, fundo na maré que vem.
안녕하세요. 벌써 2월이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은 제가 이제 옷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안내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그동안 이제 이렇게 신경을 좀 써서 인터넷 쇼핑몰을 이제 만들었는데요. 인터넷 쇼핑몰을 하게 된 이유가 너무 멀리서 오시는 손님들, 고객님들 좀 편리를 조금 덜어 드릴 수 있을까, 그리고 좀 간편하게 구입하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쇼핑몰을 준비했습니다. 네이버나 구글에서 린넨 바늘꽃을 검색하시면 쇼핑몰이 나옵니다. 린넨 바늘꽃. 쇼핑몰에 들어가시면 다른 쇼핑몰도 마찬가지처럼 일단 다 모든 걸 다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제품을 볼 수가 있고 가격도 볼 수가 있고, 이제 검색을 해서 이제 뭐 원피스 다 분류를 카테고리를 해놨으니까 자기가 원하시는 옷을 구매할 수가 있는 거죠. 쇼핑몰에다가 이제 우리 제품들 다 올려놓긴 했는데 전부는 아니에요. 전부 다 이제 차츰차츰 이제 업데이트를 할 거고, 매장에서 우리가 주문 받는 그런 제품들이 다 전부 다 아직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그 인터넷 쇼핑몰을 보시고 하시고 싶은 옷이 있으면 전화 주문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전화해서 이제 상세 사이즈 물어보고 그 어떤 옷을 하실 건지 다 상담을 해서 제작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오늘부터 이제 오픈했습니다. 오픈했으니까 제품을 구입하고 이런 걸 떠나서 일단 들어가 보세요. <laughs> 들어가 보시고 어떤 옷들이 있는지 한번 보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츰차츰 이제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 그걸 바로바로 쇼핑몰에다 올릴 거예요. 유튜브 영상이 같이 올라가니까 많이 참고가 되실 겁니다. 일단은 이제 네이버나 구글에서 린넨 바늘꽃을 치시면 됩니다. 그렇게 치시면 들어올 수 있고요. 유튜브 영상의 댓글에다가도 저희 사이트를 연결시켜 놓을 겁니다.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 그러면은 댓글란에 들어가셔가지고 댓글에서도 그 링크를 딱 누르면 쇼핑몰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새로운 이제 봄옷인데요. 얘는 인증마크 5개, 4개인지 5개인지 받았어요. <laughs> 그 5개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최상급의 이제 아이리시 린넨을 가지고 한 벌을 제작을 했습니다. 얘는 자켓이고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여기가 이제 나이 들면은 팔뚝살 많이 찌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불편해, 그죠? 가오리 핏으로 편안하게 했습니다. 편안하게 해서 여기가 굉장히 편안해. 어깨 이런 데가 이렇게 편안하고 단정하고 깔끔해요. 깔끔하게 깔끔한 자켓입니다. 이렇게 자켓이고, 제가 바지를 좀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뭐가 묻었네. 바지는 9부 정도 바지입니다. 9부 정도 바지여서 활동하기 좋아요.
활동하기 굉장히 편하고 통이 통바지 비슷하게 이렇게 통이 넓어요. 통이 넓으면서 주름이 두 개 이렇게 잡혔어요. 두 개 주름이 잡히고 여기에 이렇게 단추가 쪼로록 있어요. 쪼로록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단추가 쪼로록 있고 여기 통바지처럼 쭉 내려오다가 이제 배기바지랑 좀 다릅니다. 배기바지 아니에요. 통바지처럼 쭉 내려오다가 살짝 여기에 주름을 살짝 잡았어요. 잡아서 여기 좀 이렇게 좀 좁혀놨기 때문에 통바지 같은 느낌이면서도 살짝 오므라드는 느낌? 그래서 굉장히 입었더니 너무 편해요. 바지가 옷이. 그리고 좀 멋스럽죠? 바지 디자인이 활동성이 있고 이런 구부 바지는 운동화에다 신으면 너무 사람 경쾌하게 보인다는 거. 그리고 자켓. 이렇게 지금 블랙, all black으로 입어봤습니다. 설명이 됐나요? 요것도 이제 오늘 영상에 올라가면서 이제 쇼핑몰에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다음 옷을 입어볼게요. 제가 이제 그 상의를 바꿔 입었는데요. 똑같은 디자인입니다. 조금 전에 입었던 블랙이랑 똑같은 거라서 색상만 보세요. 원단도 아이리시 린넨이고 색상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이고 이제 디자인 똑같으니까 이렇게 지금 블랙 바지도 이렇게 입어봤는데 블랙 바지랑 입어도 깔끔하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디자인 똑같으니까 다음 옷을 입겠습니다. 한 벌로 옷을 또 입었는데요. 요거는 이제 예전에 소개시켰던 젠네 자켓입니다. 젠네 자켓인데 제가 이렇게 한 벌로 입었을 때 굉장히 고급지고 은근히 멋지다는 거 이제 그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벌 입었는데요. 젠네 자켓은 이제 예전에 소개를 많이 시켜드리긴 했는데 이렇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의 자켓이에요. 이렇게 카라 이렇게 단정하게 입고 옷도 편하고 여기도 이렇게 편하고 살짝 A라인으로 퍼지면서 사람이 좀 어려 보이는 그런 스타일의 자켓인데요. 이렇게 뭐 정장 자켓 딱 각이지게 이렇게 몸에 딱 맞는 자켓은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편안하게 군살 다 커버해주는 이런 자켓을 좋아합니다. 요거는 이제 토프색이에요. 토프색이고 벨기에 린넨, 벨기에 린넨 hemp처럼 아주 도톰하고 완전히 소장 가치가 있는 원단입니다. 이런 원단들은 정말 소장 가치 있어서 평생 입어도 좋습니다. <laughs> 뒤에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뒷모습. 바지 설명을 제가 해드릴게요. 바지. <laughs> 제가 바지를 이제 이게 바지가 이렇게 통이 넓죠? 저는 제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큰 거 입었습니다. 77 입었어요. 77 입었는데 요런 거는 이렇게 좀 풍성하게 입어야지 멋이 날 것 같아. 그래서 제가 한 사이즈 크게 입었고 바지 통이 밑으로 가면서 이렇게 좁아집니다. 이렇게 좁아져요. 멋있어. 키 크신 분들은 정말 더 멋있을 거예요. 저는 키가 조금해서 <laughs> 남자들도 바지 이렇게 해서 입으면 멋있을 것 같아. 이렇게 입고 그냥 헐렁한 남방 탁 걸치면 아주 멋스러운 패셔니스타 같은 그런 옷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제 옷을 만들어 너무 자랑하고 있나? <laughs> 어때요? 새로운 디자인의 바지 저는 마음에 드는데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요 디자인의 바지를 다른 원단, 요건 좀 두툼한 원단이고요. 아이리시 린넨으로 만드는 거를 입어보겠습니다. 다른 옷으로 갈아입었는데요. 자켓은 젠느 자켓, 똑같은 젠느 자켓입니다. 젠느 자켓 다크 그린이고요. 요 색에다가 이제 이렇게 오트밀 색상, 조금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이렇게 끈으로 묶을 수 있는 이제 그 남자 한복 바지 같은 느낌의 바지, <laughs> 이렇게 오트밀로 입어봤는데요. 오늘 소개시켜 드린 옷들은 전부 다 봄옷입니다. 봄에 입을 수도 있고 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옷들이고요. 요런 바지들은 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겠죠. 요런 바지들은 여름까지 입을 수 있고, 색상은 제가 이제 오늘 보여드리는 건 오트밀 이렇게 블랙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다른 색상으로 하셔도 돼요. 전화하셔가지고 본인이 좋아하는 색상으로 선택하시면 되고, 우리 매장에 그 원단이 있으면은 이제 제작을 해드립니다. 원단 색상만 다 보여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한두 가지씩만, 두세 가지씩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끈이 이렇게 꽃 두 송이가 포인트가 되고, 요런 이제 바지 이렇게 아이리시 있는 요런 것들도 세탁을 하면 훨씬 예뻐진다는 건 아시죠? 더 통통통 떨어지면서 예쁘게 핏이 바뀌고, 아주 편안한 바지, 아주 편안하게 아주 그냥 루즈하게 그렇게 입는 바지, 그렇게 편안하게 입는 바지고, 이렇게 제가 젠느 자켓이랑 이렇게 다크 그린이랑 입어봤습니다. 요 다크 그린 색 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바지를 그렇게 하셔도 되고 좋아하는 색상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아주 여성여성하는 스커트 입어볼게요. <laughs> 제가 옷을 입었는데 <laughs> 완전 봄같이, 완전 봄. 한 4월 달쯤에 이렇게 입고 꽃놀이 어떠세요? 가디건 입고, 안 그러면은 뭐 이게 롱 가디건도 좋아요. 롱 가디건도 좋고 이렇게 아주 여성여성하게 이렇게 샬랄라. 한 번 이렇게 꽃 같은 여성, 꽃 같은 여인. <laughs> 정말 이렇게 이 옷을 입으니까 내가 꽃이 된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색상은 녹차색입니다. 녹차색이고, 베이지도 있고 뭐 브라운도 있습니다. 색상은 브라운인데 오늘은 제가 녹차색을 입었는데요. 가디건이랑 입어봤습니다. 요런 스커트는 가디건이랑 입으면 참 예쁠 것 같고, 짧은 자켓이랑 입어도 예쁘고, 조금 약간 그 짧은 블라우스 이런 거랑 입으면 되게 여성여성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짠. 요건 이중이에요. 거즈 린넨이고요. 이제 그거 원래는 이게 이제 옷을 만드는 뭐 소재라기보다는, 소재가 아니고 이제 옷을 만드는 용도보다는 스카프 용도로 이제 나오는 원단인데, 너무 너무 이렇게 가냘프고 예뻐서 제가 요만한 폭을 다 이어 붙였습니다. 다 이어 붙여서 이렇게 스커트를 만들었어요. 만들었고, 요 군데군데로 포인트 꽃이 하나씩 다 들어가 있어요. 꽃이 이렇게 가죽꽃이 이렇게 다 이쁘게 들어가 있어서 요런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하나씩 포인트가 있고, 바느질하기 굉장히 힘든 원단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다 이렇게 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겉으로 박았어요. 이렇게 겉으로 박아서 포인트를 줬고, 이런 똑같은 이렇게 거즈를 두 장씩이나 붙였습니다. 이렇게 두 장을 붙여서 만드는 거라서 정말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스커트가 될 거예요. 요렇게 퀄리티 높은 거즈 린넨을 가지고 겹으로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여성여성 하겠어요. 요런 건 자켓이랑 입어도 예쁩니다. 그리고 부츠 신어도 멋있어요. 부츠 신어도 터프하게 부츠 신고 터프하게 자켓 탁 걸쳐도 완전 언밸런스 할 것 같지만 그 언밸런스가 굉장히 조화를 이룹니다. 굉장히 멋스러워요. 그러니까 멋을 좀 낼 줄 아는 패셔니스타 같은 느낌으로 부츠 신고 자켓 딱 걸쳐보세요. 이렇게 입으면 여성여성하고. 그러면 다음 스커트를 입어보겠습니다. 제가 스커트를 또 갈아입었습니다. 지금 제가 입은 스커트는 이제 피그먼트 염색을 했어요. 피그먼트 염색을 해서 좀 빈티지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마 기장도 롱 기장이라서 이렇게 찰랑찰랑 이렇게 이제 여성스럽게 입어볼 수 있는 스커트인데요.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요거 그림을 그린 겁니다. 제가 직접 그림을 그려서 붓으로 그림을 그려서 프린팅을 했어요. 프린팅을 해서 하나밖에 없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이제 스커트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또 피그먼트 염색까지 해서 빈티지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남다른 좀 색다른 스커트가 되겠죠. 같은 gather 스커트, 똑같은 gather 스커트가 아니라 평범한 gather 스커트가 아니라 문양이 이렇게 있으면서 빈티지스럽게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스커트. 이렇게. 요런 스커트들을 입은 여성들을 보면은 되게 정말 이렇게 아주 여성스럽고 좀 우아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되게 뭔가 이렇게 좀 정서적이고 <laughs> 서정적이고 뭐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도 이제 즐겨 입었던 스커트인데요. 이렇게 지금 이게 색상이 주머니는 이제 여기에는 앞주머니로 이렇게 했는데, 주머니는 이제 옆주머니로 할 거예요. 옆주머니로 제작을 할 건데 굳이 앞주머니 이렇게 원하시면 앞주머니 해드릴 거예요. 해드리는데 다음번에 입을 옷은 옆주머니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주머니로 해봤고요. 이렇게. 길어서 그리고 피부에 닿는 느낌이 참 좋아. 그리고 비치지 않습니다. 비침이 없어서 하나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거는 연먹색이에요. 피그먼트 한 연먹색이고요. 이제 이번엔 진짜 먹색을 입어보겠습니다. 또 먹색이긴 하지만 연한 먹색과 그냥 진한 먹색의 차이, 예, 좀 보시고 느낌이 다를 거예요.
Viver por simples, um dia para ser feliz, tirando um tempo só para amor e a casa que perde piso, ouvindo um fim preto branco e as nuvens a passar
입어볼게요. 제가 이제 블라우스에다가 이렇게 우리 바람꽃 블라우스입니다.
no céu flutuar.
얘는 꽃잎 원단, 아주 내가 꽃잎 원단이라 하는 거는 이게 꽃잎이 아니고 <laughs> 꽃잎처럼 굉장히 아기 엉덩이 스치듯이 아주 부드럽고 감성적이라는 뜻에서 제가 꽃잎 원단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Coisas novas
그래서 굉장히 느낌이 감성적이고 정말 이렇게 아기의 토실토실 엉덩이를 스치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잠자리 날개처럼 가볍습니다. 그런 블라우스에다가 바람꽃 블라우스에다 제가 이제 이렇게 먹색 스커트를 입었는데요. 먹색은 뭔가 이렇게 넌 엄청 이 색이 전 좋아요. <laughs> 그런데 여기 사실 로즈 그린 장미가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먹색이다 보니까 먹색 이렇게 피그먼트 염색을 하다 보니까 저는 이거를 노린 거예요. 이 느낌을. 이렇게 은근히 보일 듯 말 듯하게. 은근히 장미가 있긴 있는데 보일 듯 말 듯. 은근하게. 요런 매력을 이제 제가 이제 노린 거죠. 그래서 근데 제 생각대로 이렇게 염색이 잘 나와줘서 있는 듯 없는 듯 하지만 잘 보이진 않지만 있어요. 장미가 있어서 그냥 무지하고는 느낌이 다릅니다. 그리고 먹색이 주는 그 세련된 느낌. 이렇게 이제 꽃잎 바람꽃 블라우스 그레이에다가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이거 지금 <laughs> 이 마이크 줄 때문에 제가 지금 잠깐 여기다 집어넣고 요렇게 입어도 괜찮죠. 단아하고 단아하면서도 이렇게 옷을 막 갖춰 입은 것 같지는 않아. 그런데 단아하고 여성스러우면서 뭐 좀 옷 좀 입을 줄 아는.
옷을 참 멋지게 입었다, 뭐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제가 이제 조금 <laughs> 이런 얘기 좀 하긴 좀 그렇긴 한데, 우리 고객님들이 오시면 그런 얘기를 말씀 많이 하세요. 길을 가다가 보면은 이렇게 이제 우리 여기 꽃이 하나 달리잖아요. 그래서 윤제린 옷이라는 게 이제 꽃으로 이제 저희 시그니처니까 표시가 난단 말이죠. 그래 막 이제 굉장히 반가워한대요. 서로 반가워하면서 막 엄청 서로 이제 그 <laughs> 유대감을 느낀다 그러는데, 그리고 또 이제 어떤 고객들은 막 쫓아온대요. 쫓아와서 이런 옷은 도대체 어디서 사 입는 거냐고 물어보신대요. <laughs> 그래 물어보시면 어떤 고객님들은 알려주시기도 하고, 어떤 고객님들은 아유 나 혼자 입을 거라고 안 가르쳐 준대요. <laughs> 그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람을 느낍니다. 그래서 뭐 제 옷을 다 100% 좋아하시진 않겠지만, 좋아하시는 매니아 분들이 이제 많으셔서 기분 좋게 지금 옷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마지막 옷이고요. 저희 쇼핑몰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쇼핑몰에 들어오시면 오늘부터 이제 오픈했으니까 이제 구글 검색하시던가 네이버를 검색하셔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마음껏 보세요. <laughs> 마음껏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가정의 평화를 빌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